안녕하세요. 건강과학과 교사 권준석입니다. 건강과학과에는 여러 가지 실기 종목들이 있는데요. 어, 체조 수업을 배운다거나 수영 수업, 그리고 볼링, 골프, 탁구, 웨이트, 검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는데 오늘 할 수업에는 점핑 트램폴린이라는 체육 수업을 진행하려고 해요. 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시는 기구 보이시죠? 자, 이거를 뭐라고 할까요? 점핑 트램폴린이라고 합니다. 자, 이 점핑 트램폴린을 배울 건데요. 이 운동이 뛰는 거와 같이 간단한 운동이겠지만은 십 분의 운동 효과가 삼십 분의 러닝을 한 만큼의 칼로리 소모가 있을 만큼 굉장히 힘든 운동이에요. 그래서 점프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동작들이 이어지면서 우리 친구들이 배울 거고요. 자, 이 운동을 함으로써 우리 심폐지구력, 심폐지구력과 근력이 발달되고 이걸로 신진대사 효과가 발달되면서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신체 미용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청소년기나 그리고 성인들이 이 운동을 함으로 해서 다이어트와 그리고 성장의 촉진이 굉장히 많이 된다는 결과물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요즘에 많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깍지 끼고 손목 발목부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 뛰면서 손목 발목 다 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높게, 일곱, 여덟. 자, 우리 먼저 오른팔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자, 왼팔도 앞으로 뻗고, 자, 그대로 위로 들어볼게요. 둘, 셋, 넷, 천장 보고, 일곱, 여덟. 자, 내려놓으시고요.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운동의 이름은 스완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스완. 자, 준비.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해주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만. 느껴지시나요? 둔부와 척추기립근 운동이 느껴지시나요? 움직이는 게. 자, 이 운동을 함으로 해서 근력 운동이 같이 포함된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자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올라가서 팔을 잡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허리를, 팔을 펴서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세 보이시나요? 이쪽에 척추기립근 운동이 신전 이완되면서 근육이 어, 움직여주는 이런 운동도 있다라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우리 체육관장 감사합니다. 자, 박수 쳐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전체 일어나실게요.
오늘 배울 거는요. 자, basic, tip-top, 조깅, 힐, 그리고 stopping, 그리고 리바운드를 배울 건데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선생님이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우린 처음에 여기 앞에 있는 손잡이를 잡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우리 이 번 한번 밟아볼 거예요. 이 번. 자, 뒤꿈치와 앞발, 앞꿈치가 다 닿게, 발바닥이 다 닿게 해서 그냥 그대로 천천히 통통통 뛰어볼게요. 자, 통통통. 자, 그만. 자, 요게 베이직이에요. 굉장히 쉽죠? 요게 베이직이라는 동작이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고. 자, 팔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많이 뛰지 않았죠? 그쵸? 여기서 밑에서 우리가 전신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베이직 동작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발바닥이 다 붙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만. 자, 굉장히 잘했어요. 진짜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진짜 잘했어. 진짜 잘해서 그래요.
점핑 트램폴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방방 뛴다고 해가지고 되게 단순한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점핑 트램폴린은 어, 십 분의 운동으로 삼십 분의 달리기와 같은 칼로리를 소모하기 때문에 굉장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요. 점프만 하는 게 아니라 무릎을 들어 올린다거나 아니면 팔 동작도 같이 운용을 해서 굉장히 어려운 수업이고 그리고 힘든 수업입니다.
네, 자, 그만. 자, 이건 엄청 힘들죠? 자, 이 다음 우리는 리바운드라는 걸 배울 거예요. 자, stopping과 비 똑같은 동작인데 우리는 발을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할 거예요. 자, 우리 밑에 한번 볼까요? 자, 이 번 있죠? 자, 우리 이 번 밟아볼게요. 자, 그 다음 일 번 뛰어서 밟아보세요. 다시 이 번, 일 번. 자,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만. 자, 우리 이번엔 바 아까처럼 stopping 할 때처럼 바에 기대시고요. 자, 이 번 밟고, 자, 리바운드는 무릎 똑같이 드는 겁니다. 무릎이 가슴에 닿을 정도로 엉덩이가 올라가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해되시나요? 자, 엉덩이가 올라오지 않고 무릎을 최대한 높게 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우리 리바운드 동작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리바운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높게. 하나, 둘, 무릎 높게 들어요. 하나, 둘, 셋, 넷. 조깅으로 바꿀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만, 그만. 자, 우리 친구의 잘못된 점. 자, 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보고. 자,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이거 발표하는 거 되게 어려운 거야. 선생님 바라볼까요? 자, 다시 조깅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만. 뭐가 잘못됐나요, 친구들?
같이 올라가죠. 같이 올라가지 말고 반대로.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조깅. 자, 시작. 하나, 둘, 그렇지. 자, 박수. 둘, 셋, 넷. 자, 계속 힐로 바꿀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학생들이 조금 더 재미있게 참여하고 어, 접하지 못한 조금 생소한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초반에 초반에 자기 수업에 들어가서 조금 자신감이 없는데, 그거는 선생님들이 전부 다 자기 학생들의 어느 정도 역량을 맞춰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체육 수업에 대한 어려움은 없습니다.
더블 틱톡 바꿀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깅으로 바꿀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팔 높게 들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힐로 바꿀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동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크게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스토핑 바꿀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높게. 무릎이 가슴에 닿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노래가 나옵니다. 자, 우리 박수부터 칠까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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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직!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리바운드 바꿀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베이직 가세요. 베이직, 베이직. <laughs> 셋, 넷. 하나, 둘, 셋, 넷. 리바운드 바꿀게요. 하나, 둘. 자, 우리 다 같이 마무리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왼팔 들고 왼팔 드세요. 자, 그대로 옆으로 가서 자, 쭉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내리고 자, 왼발 무릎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바닥 모으시고요. 고개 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리고 자, 깍지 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돌리기 할게요. 우리 허리 많이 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 수업 열심히 마쳤습니다. 자, 인사할게요. 차렷, 자, 경례 고생하셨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끝낼게요.
건강과학과에 입학하는 학생들을 보면은 체육을 좋아하는 학생, 그리고 체육을 잘하는 학생, 그리고 체육을 잘하고 싶은 학생들이 모여서 자신의 흥미를 경험하고 그 다음에 실력을 키우고 있어요. 저희 학교 체육 선생님이 총 열 명이, 열 분이 계세요. 각자의 전공들이 다 다르신데 각자의 전공을 살려서 다양한 스포츠를 경험시키고 그리고 경험에서 더 나아가서 그 종목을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함께 웃으면서 즐길 수 있는 학교니까 저희 리라아트고등학교 건강과학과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